안녕하세요. 룰루랄라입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자, 밤새 걸이대가 텅텅 비었습니다. 보이시죠? 텅텅 빈 이 걸이대 어쩔 거예요. 제가 3월 7일부터 노숙을 이제 시작을 한다고 아이들을 걸이대다가 내놓는 모습을 찍었어요. 오늘이 3월 17일인데 열흘도 꽉 채우지 못하고 아이들이 다 들어와 버렸습니다. 와, 중부지방에 지금 꽃샘추위, 전국적으로 꽃샘추위가 있다고는 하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차갑고요. 체감온도가 낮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이거를 신문지를 원래는 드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신문지를 덮고 덮고 그리고 3일을 버티려고 했는데, 저희 남편이 안 된대요. 유튜버가 그러다가 얼리면 큰일 난다고, 그냥 드리라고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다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laughs> 날라줄 테니까 그냥 안전하게 드리고 편안히 지내라고 해가지고 저희 딸이랑 남편이랑 둘이 바구니 바구니 해서 막 옮겨주고요. 제가 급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걸이대가 6개고 틈새 선반이 거실에 3개, 작은 방에 2개, 그리고 베란다에도 3개, 거실에도 3개거든요. 와, 그러면은 8개죠. 8개를 몽땅 다 철수를 하고요. 이렇게 텅 빈 걸이대로 또 남았습니다. 바람이 너무 차가워요. 그래서 창문을 닫고 이야기를 <laughs> 이어가겠습니다. 짠! 보이시죠? 제가 급하게 아이들 막 들여놓은 모습이에요. 겨울 동안 예쁘게 예쁘게 진열해 놓은 모습이랑은 많이 사뭇 다른 모습인데요. 제가 아직 감기가 완벽하게 다 낫지 않은 상태라 기침이 나오고 찬바람을 쐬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창문을 닫고 영상을 또 이어가 볼게요. 지금 제가 어제 그제까지는 토요일까지는 날씨가 진짜 더웠어요. 정말 얇은 외투 입어도 따뜻할 정도로 더웠는데 어제 낮 기온이 조금 낮았거든요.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온도를 계속 체크를 하는데 일기예보에 그 예보된 온도보다 항상 한 3도가 낮은 거예요. 근데 지금 중부 지역에 오늘 영하 3도, 내일은 영하 4도거든요. 저희 지역은 그렇게 나오는데요. 체감 온도는 거기에서 마이너스 3도가 더 내려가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너무 추울 것 같기도 하고요. 신문지 덮고 비닐 덮어주려고 했는데 3일 내내 또 최고 기온도 5도, 기껏해야 하루 6도 정도 올라가고 말거든요. 그러면 봄바람, 이 차가운 바람에 체감온도는 더 낮다는 얘기잖아요. 거기서 한 3도씩은 더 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러고 보면 이 아이들이 낮에도 제가 신문지를 열어준다고 해도 너무 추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낮 기온이 한 조금 10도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밤에 잠깐 영하 3도, 2도 이렇게 내려가면 제가 이제 버틸 생각도 있었는데, 결정적으로 낮 기온이 너무 낮아요. 낮 기온이, 최고 기온이 너무 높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 철수를 했습니다. <laughs> 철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지금 막 급하게, 정말 급하게 막 또 어제 제가 저녁에야 집에 들어왔어요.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야 집에 들어와가지고 깜깜한 시간에 이거를 이렇게 막 남편이랑 딸이랑 막 날라주고요. 그리고 제가 정리를 했어요. 날라주는 거 그거 아시죠? 근데 나르다 보면 꼭 사고 치는 거 아시죠? 자, <laughs> 여기 보면은 천천히 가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코사지도 하나 떨어졌고요. 그리고 창틀, 작은 창틀에 있는 선반에서 다육이 하나 넘어뜨려 가지고 창틀에 지금 흙이 잔뜩 쏟아져 있고요. 그렇답니다. 이거를 가만히 보고 이렇게 관상을 하면 저희가 좋겠지만 손으로 들고 내놓고 들여놓다 보면은 꼭 사고를 친답니다. 자, 이렇게 들여왔을 때 이제 아이들 또 하엽 있나 한번 보고, 그리고 아이들 좀 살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3일 동안 이제 또 그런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뒤죽박죽 막 되어 있고요. 제가 걸이대랑 틈새 선반으로 싹 나가고, 작년 같은 경우는 베란다 요 안에 선반에도 몇 개씩 조금 아이들이 있긴 있었는데, 햇빛 그렇게 많이 안 봐도 되는 아이들이나 오래돼가지고 좀 사랑을 덜 받는 그런 아이들을 제가 이제 여기다 내놓기도 했었는데, 이제 그런 게 싫어가지고 제가 다 내놓고 주말에는 나머지 아이들을 키핑장으로 또 옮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키핑장으로 또 옮겨간 아이들도 좀 덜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들 자리가 이렇게 바뀐 상태이고, 그 맞은편에 지금 아크릴 선반 있잖아요. 그 맞은편에 <laughs> 아크릴 선반은 보여드리기가 너무, 이렇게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어제 저녁에 이렇게 난리치게 하고 들여놔서 이렇게 아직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뒤죽박죽 막 난리치고 들여놨고요. 아이들 이렇게 들어온 김에 이제 또 눈맞춤하고, 그 사이에 한 일주일에서 9일 정도, 길게 나간 아이들은 9일, 안 그러면 짧게 나간 아이들은 그거보다 짧거든요. 그 사이에도 예뻐진 아이들이 있어요. 예뻐진 아이들, 어떤 아이가 예뻐졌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 뒤에 이 아이는 제가 겨울에 베란다에서 한 번도 못 보여드렸는지 한 것 같아요. 요게 멘도사예요. 멘도사가 창틀, 저희 집 베란다 창틀 틈새 선반에 내놨거든요. 요쪽을 앞으로 보고 내놨는데 지금 얘가 이렇게 가운데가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요거는 제가 엄청 오래 키운 아이예요. 얘가 들어서 보여드리기가 되게 애매해서, 자, 요런 화분에 요렇게 목대로 늘어지는 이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제가 그대로 요대로 이렇게 자 키우고, 요거는 창틀 선반에서 며칠 사이에 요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막 예뻐지고, 아, 또 요런 아이가 또 있다. 여기 위로 가볼게요. 자, 맨 위로 얘를 올려놨는데 얘도 보세요. 베라하긴스금인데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베라하긴스금이 잎장이, 아, 지금 여기도 막 잎장들이 막 떨어졌네요. 이 아이를 잎장을 막 건드리면 후두두두둑 잘 떨어져요. 그래서 최대한 떨어지지 않고 냅둬야 되는데요. 이 아이도 제가 틈새 선반에, 베란다 틈새 선반에 놔뒀는데요. 이거는 화분 사이즈가 굉장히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 보세요. 가운데에서 이렇게, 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예뻐졌죠? 이렇게 예뻐졌어요. 자, 요 베라하긴스 금도 요맘때 이렇게 찬바람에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지더라고요. 너무 예뻐졌죠? 요거 딱 며칠 사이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요거를 <laughs> 다 철수를 했어요. 예쁘죠? 요거는 마리 화분인데요. 위에서 보면 조금 덜 예쁜데, 요렇게 내려오는 요 수형들이 예뻐가지고 요 목대들이 예뻐서 제가 자리가 부족하니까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을 잘 못 키워요. 자리 때문에. 근데 요 두 아이는 끝까지 지켜주려고, 여기 지금 잎장들 가운데 보면 잎장들이 막 후두두두두 다 떨어져 가지고 아이고 안타깝게 됐네요. 이거 아마 내놨다 들여놨다 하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자, 다시 올릴게요. 여기다가 얌전하게 올려야 돼요. 어제도 여기 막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아이들이 떨어졌고 잎장이 엄청 약해요. 들이. 근데 요 모습이 너무 예뻐요. 여기 꽃이랑 얘가 더 진하게 물이 들어오면 누가 이렇게 코사지고 누가 진짜 꽃인지 모를 정도로 엄청 예쁜 그런 아이랍니다. 제가 아주 또 애정하는 아이 중에 하나죠. 그리고 또 예뻐진 애가 누구였더라? 또 예뻐진 애 찾아서 볼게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 아르제예요. 아르제. 아르제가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 이렇게 아르제가 이제 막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너무 예쁘고, 그리고 요거는 블라썸 스페셜인데 요 아이는 겨울 동안에도 요렇게 진한 핑크, 가운데가 진한 핑크로 보여주더니 요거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젤리가 또 겨울에 예뻐가지고 여러 아이들을 샀거든요. 근데 이건 핑크 블라썸인데 이 아이는 성장 모드로 바뀌어가지고 여기가 젤리였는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아, 근데 이게 조금 이제 성장 모드일 때가 조금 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자, 그리고 금작, 요거는 금작이라는 아이인데요. 요거 아이도 물이 좀 더 들었고, 그리고 자, 자이언트 색감 한번 보세요. 어머, 복숭아빛 너무 예쁘죠? 이렇게 노랑노랑 복숭아빛에 핑크 라인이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자, 요 화분도 가성비 좋은 화분이에요. 네, 괜찮죠? 저 이 화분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볍고 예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예쁜 아이 찾아서 한번 가겠습니다. 요거는 스파이시, 저기 위에까지 보면 3두인데, 자, 이렇게 3두인데 스파이시가 좀 더 빨갛게 물이 들었고, 예쁜, 자, 노랑, 이렇게 봄이 생각나는 예쁜 봉봉 화분에다가 이렇게 스파이시 큰 얼굴 3두를 심어줬는데요. 이렇게 예뻐졌고요. 또 누가 예뻐졌나 볼까? 자, 이 아이는 에뜨리얼이에요. 아우, 너무 예쁘죠? 에뜨리얼도 보세요. 에뜨리얼 여기 얼굴이랑 여기 있잖아요. 코사지. 얘네들이랑 누가 꽃이고 누가 코사지인지 누가 그림인지 정말 구분 안 갈 정도로 예쁘죠. 요 아이는 제가 요거를 분갈이를 미리 해줬어요. 왜냐면 저기 요쪽에 얼굴이 조금 소멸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소중한 아이라 제가 저희들이 막 예쁜 모습 보면은 분갈이하기 싫잖아요. 더 그거 오래 유지하고 싶어서. 근데 제가 요번에는 그냥 과감하게 이 아이는 지금 분갈이를 해 놓은 상태고요. 아, 그리고 이쁜 아이 보여드릴까요? 자, 보세요. 짜자잔, 데미안. 와, 오동통 진짜 입장 통통하죠. 자, 요거는 읍내꽃집, 이거 25,000원짜리 화분이에요. 거기에다가 요렇게 심겨진 거. 자, 요거 제가 <laughs> 소개했던 아이인데 혹시 기억하실려나 모르겠어요. 제가 요 아이 소개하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자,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요 아이 내돈내산 <laughs> 품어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제가 읍내 화분 좋아하거든요. 읍내 화분 좋아하는데, 아, 요즘에 나오는 읍내 화분이 예전에 제가 쓰던 읍내 화분보다 훨씬 사이즈가 작아졌어요. 그리고 라지아가금들이 물이, 여기도 돌이 지금 마사가 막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런 것도 빼줘야 되고, 자, 라지아가금들이 대체적으로 물이 조금씩 더 들어온 것 같네요. 여기도 라지아가금, 여기도 라지아가금인데 물이 더 들어온 것 같고, 그리고 자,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막 이뻐지고 있는 아이들이 보이네요. 아담도 예뻐졌고, 아, 이 아이 예뻐졌다. 이 아이가 불카누스 이 아이도 막 예뻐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요 아이 레드벨벳. 자, 레드벨벳 저번에도 제가 한번 자랑했는데, 집에서 이렇게 딸기잼처럼 생긴 레드벨벳, 저희들이 농장 가면 딱 사오는 그거 있잖아요. 그렇게 딱 들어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자, 너무 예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도 제가 들이다가요, 여기 건드려가지고 이거 보세요. 저랑 진짜 오래 살은 석연아, 이 아이도 나이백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지금 또 망가뜨렸어요. <laughs> 저기도 잎장 하나 떨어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들고 나르면 이렇게 아이들이 막 수영도 미어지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일부 후퇴를 했습니다. 3일 동안은 이 아이들 지금 또 이렇게 <laughs> 베란다에서 아이들 좀 보고요. 그리고 다시 목요일 날 0도예요. 최저기온이 0도인데, 그리고 이제 10도 이상으로 다시 낮기온이 오른답니다. 그때 이 아이들 다시 또 내놓으면서 소식 전할게요. 이번 주 꽃샘추위 감기 진짜 진짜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